안녕하세요, HANS입니다.
안녕하세요, 령령입니다.
네, 와, 오늘은 드디어 이 통대창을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아,
통대창을 애들이 약간 좀 그 기가 죽었는데요, 지금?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 이렇게 쪼그라들 줄 몰랐습니다, 사실.
어, 약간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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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낯익긴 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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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굽다 보니까 너무 작아져가지고 이게 통대창이 맞나 싶기도 한데, 예, 어, 어, 약간 반통대창, 예, 반통대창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에, 그 자, 자신 없는 한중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약간 잘못 구운 것 같긴 한데, 근데 맛있어 보여요. 에, 에, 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불닭볶음면, 그리고 파김치.
파김치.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못 먹어.
아. 아, 맞아. 사실 제가 먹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가 령령이가 이 대창을 못 먹습니다.
대창도 못 먹고요. 저 불닭볶음면도 너무 매워가지고 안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 둘 조합을 제가 먹질 못합니다.
한을 푸는 거구나, 오늘.
네, 오늘 한을 푸는 겁니다.
아,
이걸 어떻게, 이게, 이걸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저는 이걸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늘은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왜냐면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네, 빨리빨리 시작하자.
네네네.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어우, 좋아요, 좋아요.
속았지?
짠! 와, 죽이네.
아, 근데 오늘 이렇게 맥이 없죠?
저요? 그 전혀 흥미가 없거든요. 저 지금 그 <laughs> 제가 마라탕 먹을 때는 좀 많이 다르죠?
어.
지금 너무 흥미가 없는 음식이에요, 저한테.
<laughs> 어, 치즈 내가 뿌려주면 맛있게 먹을 거야?
도전해볼게.
아, 또 맵찔이라 가지고, 아, 또 치즈가 있어야 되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따, 아, 뜨거, 뜨거, 뜨거. 군침이 싹 돌지 않아?
전혀 안 돌아, 지금. 내 입안 지금 너무 건조해.
<laughs> 아, 내가 먼저 먹어볼까?
아, 자기부터 먹어봐.
아, 그래, 내가 먼저 먹어볼게.
어.
아, 제가 바싹 구웠거든요, 진짜. 진짜 거의 한 사십 분 정도 구웠던 것 같아요.
어.
소스 푹 담가가지고. 자, 한 입에 다 넣어버릴까?
아, 그 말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냥 빨리 먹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설레가지고. 음.
아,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지금 기름이 한 바가지 떨어지던데요?
음, 와. 육즙, 육즙. 와. 지렸다, 진짜. 와.
좀 느끼한가 봐.
파김치.
파김치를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아, 예, 예, 예. 음. 음, 음.
음.
맛있어? 미치겠어? 이거야? 이 맛이야?
조합이 미쳤어 진짜. 와. 음. 음. 진짜 통대창 왜 먹는지 알겠네. 이게 고소함이 확 들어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근데 생각보다 기름이 많긴 해. 근데 맛있어.
음, 어, 그래?
응.
한, 한 먹어볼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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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소스 요거로.
소스 많이 찍는 거 추천.
아, 오케이. 그 한 바퀴 열심히 굴리고.
듬뿍. 음, 맞아, 맞아.
하, 나 통대창 인생 처음이거든?
음, 음, 음.
먹어볼게. 어, 자기 좀 느끼해?
아, 아니, 전혀.
저 괜찮아?
어, 뭐, 뭐, 왜, 너무 맛있어, 진짜.
오케이. 어, 어떡해.
너무 맛있지?
어, 파김치 하나 먹을게요. 음,
조화가 미쳤지?
매워.
네.
매워. 와! 매워.
불닭볶음면은 한국 사람이라면 그냥 밥 먹듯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자기야!
응?
자기자, 자기 지금 맵지? 자기도 맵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자기 입술 진짜 시빨개 지금. 불닭 색깔이야, 지금.
아, 나 원래 앵두 같은 입술이야.
응?
응. 통대창 느낌 좀 말해줘. 어땠어?
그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일단 그 씹는 식감이 일단 별로야.
어? 왜?
뭔가 비계 덩어리 먹는 느낌이잖아.
고소하지 않아, 그게?
느끼한데?
느끼하다고?
어. 자기 한 두 개씩 먹을 수 있어?
아이, 쌉 가능이지. 난 아껴 먹을 거야, 이거. 한 개씩 먹을게, 일단. 아껴 먹어야 되니까.
확실해? 그 지금 제일 작은 놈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어, 확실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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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뭔 소리야.
오, 그, 그 고비 실하네, 그거.
어, 내 스타일이다, 이거. 진짜. 와, 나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 소스 듬뿍 찍어가지고.
기름 파티인데, 지금?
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느끼한 것 같은데, 자기야.
음.
그 턱에 있는 기름까지 먹어야지, 자기야.
기름이 나왔어?
어.
아, 이거 내 기름이야.
아.
나 원래 얼굴에 기름 많잖아. 음, 음.
음. 이제 한 두 개씩 먹어봐. 근데 소리가 진짜 좋아.
이렇게 두 개.
아. 야, 맛있겠네.
근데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진짜 오래 못 살 것 같은 느낌이야.
응.
<laughs> 듬뿍 찍어가지고. 와. 갑자기 속이 안 좋아.
속이 안 좋아?
아?
왜, 왜, 왜?
네, 같이 먹어볼까 한번?
아니?
왜?
이거 두 개만 소리, 소리. 소리가 너무 좋다니까.
아, 소리.
나 한번 다시 듣고 싶어.
너무 맛있다. 와.
맛있어?
음.
느끼하지, 솔직히.
안 느끼해.
솔직히 통대창 왜 먹는지 모르겠지?
존나 맛있다 진짜.
아, 맛있어?
음. 불닭볶음면 너무 맛있다. 와, 오랜만에 먹는다.
지금 아까 지금 시작할 때랑 텐션이 너무 다른데, 자기야?
어?
자기 힘들어?
아, 안 힘들어. 아, 컨디션이 좀 안 좋나 오늘 갑자기.
<laughs>
자, 자기도 한 잔 먹어야 돼.
나, 나, 나는 이제 대창은 괜찮아. 맛봤으니까. 그걸 충분해. 이 다, 다 자기 거니까 자기 마음껏 먹어.
다 내 거야?
어, 치즈 올라간 부분 내가 다시 또 먹어볼게.
음, 치즈랑 먹으면 맛있어?
먹어볼래?
음, 안 먹어볼게. 아, 난 불닭볶음면에 치즈랑 먹는 거 조금 약간 선 넘는 것 같아.
자, 아. 개맛있지? 매운맛이 싹 중화되지? 그냥 이것만 왜 먹는지 모르겠지? 치즈 무조건 있어야 되지? 필수지? 치즈 왜 이거밖에 안 사왔나 싶지 지금?
이 불닭볶음면의 맛을 훼손하네.
아!
이거랑 난 대창 하나, 음, 어찌됐건 다 먹긴 해야 되니까.
아, 그래 그래. 음. 먹긴 해야 되니까.
아, 아, 다 먹, 먹, 먹고 싶으니까. 아, 맛있겠다.
연기하세요 혹시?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진짜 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아, 음, 가져보니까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매워. 왜?
음, 이 조합 만든 사람 진짜 상 줘야 돼. 이번에 파김치랑 먹어볼게. 배가 배.
배 아파?
응, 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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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배불러? 응, 먹어 빨리.
어, 난 대창이 너무 좋아.
응. 어우야, 잘 먹는다.
나 지금 국, 국 먹었니 지금?
국물. <laughs> 응, 나, 나는 이제 그만 먹을래.
자기도 빨리 먹어. 응. 어?
나는 너무 맵고 너무 기름져서 못 먹겠어. 자기야, 좋아해야지. 이 자기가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 자기 거야, 전부 다. 나한테 양보할 필요 없어.
너무 아쉬워서 그렇지.
그래? 그러면 내가 오빠 아쉬우니까 이거 하나 오빠 또 비행기 태워줄게.
아야 잠깐만.
왜 그래, 오빠? 못 먹겠지?
아니, 아니 마음의 준비 좀 했어. 어, 오랜만에 비행기 탈 생각하니까.
아, 아.
음.
자, 입 벌려 김한주 통대창 들어간다. 아!
아, 왜 한 번이었지? 어, 일단 왜 이렇게 한 번이었지? 음, 음, 그래, 그렇지.
그러면 이제 불닭볶음면.
어.
음, 음.
저 혹시 자기야, 그 혹시 구토 나올 것 같으면 얘기해.
아, 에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 앞에도 무슨 그냥.
한꺼번에 다 먹어버려라, 자기야.
아, 그래 그래 그래. 매도 그냥 먼저 맞는 게 좋다고.
매도 먼저 맞는다고.
나.
자기가 그러면은 그 세 개 넣고 내가 바로 두 개 넣어줄게.
아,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진짜 대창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진짜로.
누가 뭐래?
뭐라 안 했나?
<laughs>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라 안 했어?
<laughs> 자기야, 토해?
음, 음. 이거 그 발성 연습할 때. 음.
어?
아,
왜 한숨을 쉬어, 자기야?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나?
아이, 아이, 그거 하나, 둘, 셋. 한 입만. 한 입만. 고.
누가 고문시키는 거 아니지? 맛있어?
맛있다. 꾸꾸꾸 꾸꾸꾸꾸.
뚠뚠뚠뚠 뚠뚠뚠뚠. <laughs> 자기야!
어?
아, 자기야!
나 먹뱃 그런 거 안 해.
방금 뱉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먹뱃 안 해. 먹뱃 안 해. 하, 씨발. 아야. 컨디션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
그럴 때는 불닭볶음면!
맞지?
불닭볶음면!
맞지? 내가 좋아하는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음.
자기야, 다시는 통대창 안 먹고 싶지?
어.
<laughs> 자기 인생 이제 앞으로 대창은 없을 거야?
없어.
대창에 대자도 꺼내지 마?
하지마, 하지마. 썩은 것 같아.
<laughs> 썩은 것 같아?
응. 진짜 너무 맛있었다. 와.
갑자기?
어.
아, 갑자기 맛있었다로 마무리를 하시겠다.
어, 앞에 거 다 편집하고. 와, 진짜 너무 맛있었다. 와.
불닭 뿌니까 마지막 한 입만 하고 끝내자.
그럼 아쉬우니까
자, 마지막 한 입만.
마지막 한 입만 하고, 예, 먹방 오늘로.
오늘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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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불닭볶음면 한 입만.
<laughs> 아유, 잘 먹네.
음, 음,
멋지다, 김한주.
음, 음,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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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뚠뚠뚠뚠. 뚠뚠뚠뚠. 지금 약간 지금 다 까먹은 거. <laughs> 자기야!